<clears throat> 지금 나라가 이렇게 위급하고 힘든데 어, 이렇게 바깥으로 안 나오는 거는 말씀이 그 영으로 열려져 있지 않아서 그래요. 진리가 뭔지 어, 모르고 가르치기 때문에 이 엄청난 지금 죄를 짓고 있는 겁니다. 한국교회 목사님들이. 음, 아이고. 말씀이 정, 성경 전체가 정치이고 말씀이 복음인 거를 알고 말씀이 영으로 열려 있으면 애국도 하고 하나님의 음성 듣고 바로바로 순종하고 나오게 돼 있는 것입니다. 근데 말씀이 어, 율법이고 아직 복음이 열, 말씀이 안 열렸기 때문에 이런 엄청난 죄를 져도 지금 나오, 오도, 나오지도 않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국민들이 참, 음, 나오십시오. 바깥으로 나와야 됩니다.